Young baby flower. Four flower, $1.
이 의심스러운 소리를 따라 찾아 들어간 곳은 양파 씨앗 채종 작업이 한창인 농장입니다. 바로 귀농 8년차 관식씨네 하우스인데요.
Yes, fresh cutter. Many, many seed.
새벽 4시, 해도 들기 전 시작되는 씨앗 거두는 작업. 양파 씨앗은 한창 볕이 따가운 한여름이 수확기입니다.
Why? Why? 양파 씨앗을 저희가 채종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작년 가을에 양파를 심었고 여기서 이제 꽃대가 올라와서 씨앗을 맺혀서 있는 상태예요. 그래서 지금 숙기가 어느 정도 됐기 때문에 지금 채취를 하는 과정이에요. 그래서 이거를 낮에는 건조가 많이 돼서 얼어져서 지금 새벽에 일찍 한 3시간 정도 보통 이렇게 수확을 해요.
보통 채종은 씨앗 주머니가 20% 정도 열리면 하는데요. 양파 씨앗은 농부들 사이에서도 받기 까다로운 종자로 손꼽힙니다.
Yes, fresh cutter. Four flower, $1.
4 plot.
Yes, four flower, $1. Oh, flower, safety, safety. Many, many money. Nepal language, 양파. 코리아 양파. This 양파, onion.
Yes, onion yes.
삐아츠?
Piach.
비아츠. 비아츠 no soy?
So
Soy? Oh, good. Nepal going, it's me seed give. Okay.
this time onion flower was good.
Yeah, yes, no good.
Last time very not good.
Last time very, very good. Why?
지난해 양파 씨앗 농사까지 훤한 이 둘은 네팔에서 온 부부인데요. 지난해부터 관식 시내에서 일하는 기관 일꾼들입니다. 그때 농장으로 다가오는 한 사람.
아유, 부지런하시네.
관식 씨의 어머니이자 농사에 대해서는 베테랑인 스승입니다.
다 잘랐네 뭐.
다 잘랐어.
뭐 대도 아닌 것 같아 어째. 어?
그러니까 왜 안 맺히지? 아니 그 씨앗이 안 맺히는 게 많아. 뭐 이리 많냐 씨앗이 안 맺히는. 뭐 이어순 놈 바로 옆에 있어도 안 돼. 가끔씩 잘 된 게 있어. 있기는 큰 거.
딱딱한 거.
무게감이 있어야 되는데.
이런 건 아예 없는 건가 봐.
응.
관식 씨가 힘들다 하는 채종 일을 하게 된 건 어머니의 영향이 큰데요. 귀농도 어느덧 8년차, 이제 채종 일도 손에 익었습니다. 현재 씨앗용 양파는 약 991제곱미터, 그러니까 300평 규모 하우스 두 곳에서 재배를 하고 있는데요. 채취한 양파 씨앗 주머니는 작업장으로 이동. 그대로 두는 게 아니라 잘 마르도록 펴둡니다.
씨앗을 얻기 위해서는 이 건조 과정이 무엇보다 중요하다는데요.
지금 아직 건조가 많이 덜 돼서 건조를 선풍기 켜서 한 일주일가량 더 식히고 그 다음에 이제 기계에다 넣어서 이거를 털 계획이에요. 이제.
보통 양파 씨앗 수확기가 장마철이랑 겹칠 때가 많아 씨앗이 썩거나 물러지지 않도록 더욱 신경을 쓰고 있습니다.